네, 냉장고 채우려고 오늘 사왔어요. 이거는 그 고등학교 때 선라이트 많이 먹었던 건데 OIOI 거, 아 CI 거. 그리고 요거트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서 막상 이렇게 놓으니까 별게 없네.
한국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왕왕이가 그려져 있는 거는 원래 다 맛있어요. <laughs> 카라멜 salted. 이게 중국 사람들이 이거 엄청 좋아하는 거야.
이거 만든 사람 돈을 긁어 모으고 있대.
아몬드 만든 사람?
응. 아 이거. 이 시리즈.
的路会有多苦？见到处是阳光，快乐在这世上快活呀，全世界来。
아, 안 단 거 먹고 싶었는데.
야, 바뀌었나봐, 너랑 내 거랑. 나 이거 아무것도 안 해.
안 된다.
너가 예약해야 돼. 너가 예약해. 순서 이대로 해요, 계속? 어. 순서 다 계속. 아니, 괜찮아. 난 더 안 해도 돼. 한 점 해도 해.
나도. 쇼부. <laughs> 이거보다 이게 더 해자래요. 이게 더 해자예요.
선배님, 빨리 드세요.
세 개밖에 없어.
어. 가연이의 브이로그.
오늘은 오도구에 갔어요. 오도구 가서 우리 다은이 친구가 토하기 전까지 마시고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
술을 제꼈어요.
차가 너무 막혀요.
이게 귀예요?
응.
택시는 나가시더라고요.
어, 이 아저씨 뭐야? 버리고 가신다.
아저씨가 없어졌다. 아저씨 어디 가셔?
슬퍼. 미친아.
실프.
미친아. 내가 운전 갈게요. 걱정하지 마.
해.
好想听到你坚决说爱我，可惜回不去那一秒，你好不好？
좋지, 좋지. 응. 这个歌好听吗？
好听啊。
好听。啊，谢谢。
아, 라오스?
老师. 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
이게 대박이야.
짠 근데. BBQ로 먹으러 가는.
오직 소주만!
마시리!
와.
야, 오직 소주만 안 마셨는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
주먹 왜 졌어?
这一个夏天是。
想换吗？